해석하면 되나요?
어, 해석은 <laughs> 일단 그, 그 <laughs> 운동을 그냥 꾸준히 좀 요즘 했었는데 그냥 혼자 보기가 아까워서 어, 뭔가 <laughs> 공유를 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, 이때까지 그런 제가 그 벗을 거라고 어, 약간 팬분들도 약간 상상을 하지 못하셔가지고 아 그냥 스물일곱 살이고 이제 어, 지금쯤이다, 지금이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남기고 싶다.
뭔지 알아요. 남기고 싶다.
그래서 어, 그, 그런 의미로 네, 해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 데뷔 이후 처음으로 상의 탈의를 공개하신 거 아닌가요?
그 정식으로 이렇게 드라마에서 <laughs> 뭐 등만 나오고 이런 적이 있는데 아 뭔가 근데 저도 처음이었는데 아 굉장히 떨리더라고요.
그렇죠.
그게 그러니까 많은 스태프분들 앞에서 옷을 벗고 있다는 게.
어, 아, 그렇죠.
그리고 그 찍을 때 찍기 전날 제가 어 중국에서 예능 프로그램 캐릭터 본영이라는 방송을 하고 왔는데 그 수영장을에서 찍었어 해가지고 돼가지고 속옷을 중국에서 샀습니다.
어,
샀는데 그 밴드에 짜이찌엔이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근데 밤새고 아침에 도착하자마자 촬영 갔어요. 해가지고 예, 어쨌든 그 상의 탈의를 하면 뭔가 이런 살짝 살짝 보이는 것도 중요한데 계속 이렇게
어, 짜이찌엔. 네. 그렇죠.
살짝 살짝.
예, 뭔가 그 씨케이 뭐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짜이찌엔이라고
어, 되게 인사하고 싶더라고요.
예, 그랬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. 예.
아니, 예, 이번.